소동파시 그런 말이 나오잖아요. 개성이 편시 광장설이요. 예. 여산의 물소리는 청정법신 비로자라문의 광장의 설법이요. 여산의 산은, 예. 여산의 산은 청정법신 비로자나불 문이라고. 최고의, 세계에서 최고의 문어 소동파가 여산에서 그 조실스님한테 저녁에 법문 듣고 깨달았을 때 오도송을 그거 얘기할 때 그 거짓말 했겠어요? 응? 예. 그러니까 산수라고 하는 것은 눈을 갖춘 사람 인자지. 예. 그런 사람이 정치를 해야 되는데 또 그런 사람 정치를 못해. 예. 그런 사람이 정치를 해야 된다. 그래야 이 나라가 살고 국토가 참 고불이 누워있는 그런 모습이고 물소리 산, 변하지 않는 저 모습이 부처님이 앉아있는 모습이고 나와 둘이 아니라 그렇잖아요. 예? 우리는 산에 살면서 산하고 같이 대화를 나누고 그렇게 사는 여유를 가져야 됩니다.